안녕하세요. Jisun art의 지선입니다. 이번 시간은 장미, 노란 장미 그려볼게요. 자, 먼저 음, 이백이 번으로 자, 가운데 부분 그냥 동그란 느낌으로 해주시고 처음에 그렸던 위주에 자, 이렇게 자, 이 동그라미를 한번 감싼다, 돌려가면서 감싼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그려주세요. 근데 쭉 그리지 않고 저는 약간 두껍게도 그리고 가늘게도 그리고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백사십삼 번. 이백사십삼 번으로 자, 그려놨던 노란색 주변으로 자, 한 번씩 따라가 주는데 마찬가지로 음, 똑같은 두께가 아니고 좀 두꺼웠다가 자, 얇아졌다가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좀 두껍게도 그리고 그 다음에 얇아지고 꽃잎이기 때문에 똑같은 굵기일 수가 없어서 자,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다시 음, 노랑 노랑으로 이번엔 밑에 부분 위주로 이렇게 자, 다시 밝은 색, 항상 그려놓은 노랑 어, 먼저 색감 위를 덮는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대순대로 장미 모양 비슷하게 음, 잡아주시면서 자, 그 다음 그 다음 조금 더 진한 색깔 자, 이백오십일 번 자, 어두운 부분 포인트 살짝쿵 음, 약간 오른쪽 오른쪽 밑에 부분에 자, 우리가 그린 꽃잎인데 조금 더 진하게 자, 이렇게 짠 해주시고 자, 이 선이 어색하기 때문에 다시 밝은색 이백사십삼 번으로 한 번 더 살짝쿵 위에만 이렇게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만드시면 돼요. 그 다음 하나 더 있어요. 색감 이백오십이 번 조금 더 입체적인 느낌을 위해서 자, 한 번 더 어두운 부분 요렇게. 자, 이 선이 너무 도드라지거나 어색하다 그러시면 다시 음, 이번에는 저는 조금 더 어둡게 하기 위해서 노랑 이공이 번으로 밑에 부분에 다시 이 선 어색하지 않게 한번 이렇게 덮어줄게요. 자, 노랑 노랑으로 자, 음, 이런 식으로 됐고요. 자, 한 송이는 음, 외로우니까 <laughs> 한 송이 더. 자, 이번엔 요 옆에 옆쪽에 또 한 송이 더 그려볼게요. 똑같이 해주고 자, 처음에 그린 동그라미 원 감싼다는 느낌으로 자, 그려주시고 그 다음 밝은 색 이제 약간 울퉁불퉁 느낌. 음, 약간 울퉁불퉁하다. 오, 음, 너무 울퉁불퉁하면 또 가, 음, 꽃이에요. 네. <laughs> 꽃 느낌은 나도록 울퉁불퉁. 자, 그 다음에 옆쪽이니까 이번엔 아예 자, 이백오십일 번 어둡게 해주고, 다시 이번엔 이백이 번 노랑 밑에 부분이니까 좀 더 어둡게. 자, 갑자기 너무 어두워지면 안 되니까 또 자연스럽게 한번, 음, 색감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너무 진하다 그러면 다시 제일 처음 이백사십삼 번으로 한 번 더 덮어주시면 색감이 자연스러워져요. 그 다음 가장 진한 이백오십이 번. 자, 겹치는 부분은, 음, 장미끼리 서로 정확하게 떨어질 수 있도록 조금 더 진하게, 음, 이렇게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다음, 그 다음 두 송이, 한 송이 더, 음, 한 송이 더 할게요. 이번에 이쪽 방향, 쭉 이쪽 방향 해주고 똑같이, 자, 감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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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싼다. 자, 그 다음에 밝은 색으로 그려놓은 부분 위에 장미 모양 꽃잎으로 돌린다, 돌린다. 음흠. 그 다음에 여기도 음, 옆모습이니까 좀 진하게. 그럼 여기 가운데, 그렇죠. 여기 이제 어두워지게 명암 때문에 밝고 어두운 그 느낌만 더 잘 살리면 더, 음, 입체감 있는, 입체감 있는 장미꽃이 돼요. 납작한 장미꽃 말고, 음, 도톰도톰 입체감 있는 장미 만드셔야죠. 짠. 그 다음, 어, 여기에도 그렇지. 밑에 부분이니까 좀 더 어둡게 이백오십이 번으로 자, 음, 하고 여기 가운데, 음, 그렇죠. 요, 여기 부분. 자, 요렇게 다시, 음, 너무 도드라진다. 다시 색감 섞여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기. 섞어 섞어. 항상, 음, 요렇게 꽃잎, 음, 장미 모양이 예쁜지 확인하면서 만들어주시는 거 중요해요. 자, 그다음에 요거만, 음, 아직 피기 전 또 몽우리 장미가 있어줘야 멋스럽기 때문에, 자, 꽃잎 느낌. 꽃, 아, 꽃잎, 음, 꽃잎 한 장 아니고 이건 물방울 모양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죠. 밑에 약간 동그랗게 위에 뾰족 물방울 느낌 두 개, 물방울 느낌으로 이렇게 자, 해주시고 밝은 색깔로 왼쪽으로. 전 지금, 음, 햇빛이 이쪽에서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이 밝아지는 거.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자, 밑에 부분 이렇게 해주시면 음흠, 어두워진다. 음, 덩어리 생긴다. 그 다음 자, 이백사십이 번으로 꽃받침. 자, 피기 전에 여기 조금 두껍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가 힘을 뺀다. 이런 느낌으로 두껍게 꽃받침 밑에 잘 받쳐야죠. 그 다음에 쭉 힘을 뺀다. 요 느낌. 자, 어려울 수 있지만 음, 자꾸 해보시면 또 이게 늘거든요. 늘어요. 늘어요. 실력이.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조금 두껍게 힘을 뺀다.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 다음, 음, 그 다음에 가장 진한 이백삼십삼 번으로, 아, 여기 노란색이라서 잘 안 보일 수가 있어. 그래서 좀 진한 색감으로 꽃 사이사이 그림자, 그림자 해준다는 느낌으로, 자, 이런 데 천천히, 자, 이렇게 색칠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것도 색칠해 주실 때 전부 이렇게 테두리 따라가는 것보다, 음, 이렇게 쭉 따라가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좀 두껍게도 하고 가늘고 이렇게 맺히고 풀리는 이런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자, 이렇게 해주시는 게 더 멋스럽겠죠. 음흠. 자, 여기도 살짝만. 음, 그 다음에 음, 여기도 덩어리가 있어야 되니까 요 색깔로 이런 거 어렵겠지만 살포시 음, 요렇게, 음, 짠, 짠, 짠. 자, 여기 선 하나 넣어주시고 요렇게. 음, 그 다음 다시 잎사귀 그려야죠. 네, 잎사귀 아까 했던 처음에 이백사십이 번으로, 자, 잎사귀, 장미 잎사귀는 요렇게 생겨, 요런 모양이죠. 좀 두껍고 밑에가 또 뾰족하게, 자, 이런 식으로 겹치는 것도 있고, 음, 자, 그리고 색칠. 음, 좀 보시고, 음, 어디다 하면 더 예쁠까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자, 그리고 색칠. 음, 처음에 모양을 좀 예쁘게, 음, 자, 그럼 이쪽도 하나, 두 개. 먼저 이렇게 색칠돼 있는 부분에 하면 더 명암이 생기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 자, 꽃 색깔, 아니, 꽃 여기 잎사귀 색깔도, 음, 자연스럽게 두 가지가 되는. 그다음 요쪽도 요렇게 해서 여기다 하나. 자, 이렇게 보시면서 음, 음. 자, 부족한 부분 메꿔 가셔야죠. 자, 그 다음 저는 음, 음, 요것, 음, 요런, 요런 것도 좀 표현하면 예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음, 요렇게 몇 군데 해주고, 얘는 지금 그리는 건 뒤쪽에 있는 나뭇잎, 아, 잎사귀라고 생각하고, 자, 얘는 이백사십일 번. 음, 잎사귀가 원래 장미 잎사귀가 이렇게 세 개씩, 세 개씩 모여 있더라고요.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표현, 그리고 색칠, 이런 거. 자, 장미 모양 <laughs> 안 바뀌게, 음, 이런데 좀 조심조심. 이쪽도 작게, 뒤쪽에 있다 그랬으니까, 음, 앞에 그린 것보다 좀 작게 표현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나, 두 개, 세 개, 세 개, 이쪽도 하나, 둘, 이쪽 세 개. 음, 뒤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가려지는 느낌. 자, 요렇게. 이런 사이사이에도 조금 더, 음, 요렇게. 여기도, 음, 여기도 뒤에 있네. 그럼 요렇게 하나 더 그려도 괜찮겠다. 자, 이렇게 보시면서, 음, 조금 더 해주고 싶은 부분, 음, 더, 자, 해주시면 되겠어요. 짠. 그 다음, 그 다음. 끝나지 않았어요. 다시 이백삼십삼 번. 음, 잎맥. 다 그려주시면 어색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끝까지 힘 뺀다는 느낌으로, 자, 요 정도만 살짝 살짝 이렇게 두껍게 되면, 음, 속상하니까 살짝 옆으로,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두껍게 나오니까 살짝 옆으로 잡고 이렇게 해주시면 가는 선 나온다는 거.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잎맥 밑부분에 살짝쿵만 그림자, 그림자 느낌 해주시면 거의 완성, 완성. 자, 거의 완성 느낌. 짠. 음, 와, 완성됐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서, 음, 좀 어색한 부분, 음, 나뭇잎 요런데 좀 더 꾸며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완성 아니에요. 삼공사 번으로 저는 가장 밝은 부분 요렇게, 자, 잎사귀도, 음, 여기가 앞쪽이라는 거 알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얘도 이쪽이 앞이니까 좀 더 밝은 색으로, 짠, 밝은 색. 그런데도, 음, 가장 밝은 부분으로 이렇게 한번 해주고 안 하고 차이, 자, 느껴보세요. 자, 이렇게.
짠! 여기도 짠! 한 번씩 따라가 주죠. 네. 자, 어디 어디 했는지 잘 보시면서 짠! 음. 자, 어떠셨어요? 음, 좀 어려우셨을 수도, 처음 그리면 또 어렵거든요. 그래서 음, 한 번에 잘할 수는 없어요. 연습, 연습 많이 해주시길 바라면서, 자, 많이 많이 연습하셨다면 짠! 꽃밭도 가능하죠. 예쁘죠? 네. 이 그림은 제 인스타그램 Jisun art에 있는 그림입니다. 자랑하려고 가져왔어요. 네. <laughs> 자, 더 잘 그릴 수 있는 그날까지 즐겁게 더 많이 예쁜 장미 그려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